학년부터 독서학원을 다니면 좋겠는지에 대해서 항상 꼭 물어보세요. 그래서 오늘은 몇 학년부터 독서학원에 다녀야 되는지에 대한 이유와 그리고 아이들을 어떻게 독서 습관을 들이는지 저의 경험을 통한 노하우들을 속속들이 말씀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독서 습관 지도 강사로 활동하고 있는 열매쌤입니다. 오늘은 학부모님들께서 상담하러 오실 때 제일 첫 번째로 자주 물어보는 질문이 있는데요. 그것에 대해서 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어나 수학 공부할 때 문해력이 중요하다고 하잖아요. 독서가 중요하다는 건 알겠는데 우리 아이가 책을 너무 싫어해요. 어떡하죠? 그럴 때 제일 많이 물어보는 게 학년부터 독서학원을 다니면 좋겠는지에 대해서 항상 꼭 물어보세요. 그래서 오늘은 몇 학년부터 독서학원에 다녀야 되는지에 대한 이유와 그리고 아이들을 어떻게 독서 습관을 들이는지 저의 경험을 통한 노하우들을 속속들이 말씀드리겠습니다. 바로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일 학년, 이 학년 때부터 다니는 것이 좋습니다. 예전에 초등학교 일 학년이 된 지 얼마 안 돼서 학원에 온 친구가 있었어요. 처음에는 진짜 앉아있는 것도 힘들어 하더라고요. 한 십 분도 못 앉아있고 책 읽는 것도 띄엄띄엄, 읽는 내용은 잘 이해가 안 되고 완전 처음부터 시작해야 했어요. 그래서 저는 일단 책 안 읽어도 좋으니까 그냥 앉아만 있어라고 했습니다. 처음에는 피곤하면 앉아서 졸기도 하고 그리고 누워서 아예 숙면을 취하기도 했습니다. 친구들이 오면 떠들기도 했어요. 그런데 학원 분위기 덕분인지 조금 책은 읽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렇게 한 한 학기가 지나고 이 학기쯤 되니까 진짜 놀라운 변화가 생겼습니다. 글을 읽는 게 점점 익숙해지면서 책에 몰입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책 읽기가 어려운 게 아니라 재미있다는 걸 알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책을 더 즐겁게 읽게 되더라고요. 이렇게 변화될 수 있었던 결정적인 방법 두 가지가 있는데요. 그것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과자 포인트 시스템입니다. 과자 포인트 시스템이 뭐냐면 아이들이 과자를 다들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책을 한 권당 읽을 때 포인트를 매겨서 책 한 권을 읽으면 포인트를 줍니다. 그럼 그 포인트로 과자를 사 먹게 하는 건데요. 물론 과자를 먹으면서 책을 읽고 공부를 하면 집중력이 떨어지긴 하는데 책에 재미를 붙일 때는 이것만한 것이 없는 것 같습니다. 집중력도 필요하지만 지금은 독서에 재미를 붙이는 것이 제일 일 순위인데요. 과자를 먹으면서 취미 활동을 하는 그런 행위라는 인식을 심어주는 겁니다. 어떤 친구가 선생님, 과자를 사서 와서 먹어도 되냐고 질문도 합니다. 내가 먹고 싶은 과자, 아이스크림을 사서 먹어도 되냐고요. 그럼 저는 된다고 가서 사오라고 해서 그리고 독서를 합니다. 그럼 아이들은 정말 자유롭게 책을 읽는 그런 공간이라는 인식이 되고, 내가 좋아하는 과자를 먹으면서 취미 활동을 하는 그, 그 결과 책 읽는 시간을 되게 즐겁게 아이들이 받아들이더라고요. 두 번째로 학습 만화 활용하기입니다. 저, 저학년들은 책상에 앉아 있는 것도 힘들어합니다. 그래서 일단 책이 무엇인지, 책을 넘기는 경험, 조금이라도 책을 읽는 그 경험을 주는 건데요. 서울대 남인혜 교수님의 국어 잘하는 아이가 이깁니다라는 책에서는 책과 마주하는 것 자체를 싫어하는 아이에게 학습 만화는 두려움을 없애주는 설탕이 될 수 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근데 여기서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아이들이 재밌는 부분만 골라서 읽거나 그리고 대충 그림만 보고 넘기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럴 때는 아이들의 읽는 속도와 아이들이 잘 읽고 있는지 관찰을 하면서 일단 중지를 하고 학습 만화를 왜 읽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고 난 뒤에 글이 작은 책과 그리고 학습 만화를 섞어서 이렇게 읽히게 했습니다. 이 두 가지 방법으로 아이들이 일 년 사이에 변화된 친구들을 너무 많이 봤습니다. 예전에 일 학년 때 와서 이 년 동안 수업을 받은 친구가 학원을 그만두고 사 학년이 돼서 요번에 다시 학원에 왔는데요. 어렸을 때부터 앉아있는 것이 습관이 되니까 너무 잘 앉아있고 그리고 바로 독서 모드로 적응을 빨리 해 나가더라고요. 반면에 책을 읽지 않다가 고학년이 돼서 책을 읽으려고 하면 자기가 가지고 있는 독서에 대한 지루함, 그리고 부담감, 하기 싫음, 이런 부정적인 생각들이 굳혀져서 그것을 습관화 잡기가 정말 힘듭니다. 이렇듯 저학년 때 습관 잡기가 중요한데요. 어, 그래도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을 거예요. 저학년 아이들이 책을 잘 읽는다고 해도 어, 매일 잘 읽을 수 없지 않느냐고요. 그렇습니다. 우리도, 우리 어른들도 책을 읽기 싫을 때가 있고요. 뭔가를 읽혀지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아이들도 마찬가지입니다. 특히 아이들은 더 힘들겠죠. 그래서 그것을 이해해주고 기다려주는 것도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오늘은 책을 잘 읽던 아이가 정말 집중을 하지 못하고 멍을 때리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책을 읽어야지 다그치려고 했지만 왜 오늘은 책을 읽기 싫어 물어보니까 오늘은 기분이 책 읽을 기분이 아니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좀 그래 오늘은 조금 천천히 읽, 읽거나 조금 쉬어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근데 어느 순간 한 십 분, 십오 분 지나서 보니까 자기 스스로 또 학습 만화를 읽고 있더라고요. 책을 읽기 싫을 때 기다려주는 것도 너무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근데 이게 일시적으로 그 날만 그럴 수 있는데 어떤 아이는 한 일, 이 주 가기도 하고 한 달 가기도 합니다. 그러다가 그 자리를 지키는 것만으로도 좀 있다가 다시 아이들이 책을 재밌어하고 읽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 장기로 기다려주는 것도 참 중요한 것 같습니다. 독서에서는 재밌다는 인식을 심어주는 것이 제일 중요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나중에 그것을 습관 잡기가 너무 힘들어요. 중요한 독서 꼭 재밌다는 인식을 심어줍시다. 이것은 바로 초등학교 저학년 일, 이 학년 때입니다. 더 많은 독서학원의 정보를 얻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